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오 분 성경의 시몬 김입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 영상을 보는 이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의 양식으로 들어가 변화가 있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 믿음으로 평안한 삶을 살기를 희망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주제는 어렵겠지만 부부관계에 대해서 진행해볼까 합니다. 남자와 여자, 아주 전혀 다른 성향의 생각과 심리를 가지고 태어나죠. 저도 제 아내에게 잘못과 용서를 구하기도 아직도 가끔 하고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제가 다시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아주 볼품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아무튼 제 얘기는 다음 기회에 한번 들려드릴 때가 되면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부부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조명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부터 십일 장 삼 절부터 구 절 말씀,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남자는 하나님의 영성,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에 마땅히 쓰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이요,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리라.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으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네, 결국 한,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네요. 사실 창세기의 내용을 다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를 흙으로 만드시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여 남자를 위해서 이제 남자가 자는 사이에 남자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자, 그럼 성경에서 부부 생활에 관한 글이 있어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 절부터 오 절. 남편은 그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니라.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의 절제 못함을 인하여 사단으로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사람의 절제력이 통제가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신 듯합니다. 성경에서는 부부의 의무를 쌍방이 서로 하며 몸의 주장도 부부 사이에서만 있고 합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요즘 개인주의라 그렇지 못한 부부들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힘들어도 이번 기회에 합방 한번 해보시죠. 좀 더 상대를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고 기도를 합방하시면 하나님이 분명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과 남편과 아내와 삼각형 구조로 부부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이 둘 사이의 간격을 좁혀서 사랑과 인내와 용서로 한 몸으로 묶어주실 겁니다.
보통 우리가 부부싸움을 오랫동안 어, 뭐 할 수도 있고 짧게도 할 수 있지만 어, 대화를 서로 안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부부관계에 대한 내용이 있어 소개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네, 위 말씀대로 분이나 화는 하루로 족하다고 하십니다. 남도 용서해야겠지만 부부 사이는 더욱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라는 말씀 같습니다. 용서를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로부터 용서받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용서하기를 싫어하거나 부부 사이에 자존심 세우는 분들은 차후 인간의 죄는 영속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하나님 만나시면 할 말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다음 남편과 아내에게 관한 글이 있어 소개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마, 마가복음 십 장 팔 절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네, 우리가 성경의 기준을 다 맞출 수는 없지만 알고는 있으면서 인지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그릇된 행위를 덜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거라고 믿습니다. 자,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 소개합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함을 보거든 그 통간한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죄를 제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 모든 사람은 혼인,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유부녀뿐만 아니라 육체의 모든 외도는 사실 세상 남자들에게 더 많이 다가옵니다. 돈이 많거나 명예가 높거나. 하지만 그럴 때 실수를 해서 인생을 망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잊고 살 때는 저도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고 회개하고 죄책감에서 벗어난 하나님을 만나서 제가 행복해졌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만나시면 모든 게 변화됩니다. 또한 음란마귀는 정말 모든 사람에게 때를 안 가리고 너무 쉽게 접근하고 마음을 지저분하게 만들며 모든 걸 합리화시켜버립니다. 아주 더러운 녀석들이죠. 우리의 영과 육을 병들게 합니다. 언제든지 이 세상에 있는 마귀에게 휘말려서 우리는 공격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기, 그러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모르면 죄를 짓는지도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 죄인이 아닌 인간이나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의 죄의 형벌을 지을 수는 있어도 반복되는 동일한 죄값은 더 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와서 말씀대로 살면 오히려 기쁨의 눈물과 행복을 주십니다. 우린 죄인이며 매일 회개하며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세상 즐거움과 쾌락에서 벗어나기란 쉽지 않거든요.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 육체의 소욕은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내용이네요. 왜 그럴까요? 욕심이 화를 낳고 화가 죄를 짓게 하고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말씀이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예. 자, 다음 주제는요. 부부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돈은 또 얼마나 필요할까요? 그 정함의 기준은 없지만 돈 때문에 부부가 싸울 때가 많죠. 잠언 삼십 장 구 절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시편 사십구 장 육 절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풍부함으로 자긍하는 자는 시편 사십구 절 구 장 십이 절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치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네, 사실 어, 돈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어, 승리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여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랬거든요. 자, 제가 아는 분들 중에 재물이 많은 분들 이 주변에 가끔 뵙, 뵙니다. 정말 근검절약하시고 어, 굉장히 어, 존경스러운 분들인데 어, 그분들이 정말 어, 행복할까 궁금했습니다. 물론 행복한 분도 있지만 또 근심 걱정, 재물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난과 좀, 어, 고통을 당하시는 경우를 본 적도 있습니다. 어떤 한 분은 재물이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하루 세끼와 잠잘 곳만 있으면 감사한 마음으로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즘 산속에서 혼자 사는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이 세상의 악의 영들은 인간의 욕망과 욕심이 끝이 없음 알고 세상의 탐욕과 탐심 속으로 계속 사람을 끌어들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으로 부하고 나눠주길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삼십 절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네, 우리 주님 말씀대로 이 세상에 근심 걱정 염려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서 채워주시고 기도하는 자의 응답으로 해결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다음은 성경에서 결혼 전 여자에 대한, 여자에 대한 글이 있어 소개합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통간하면 너희는 그 둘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읍 중에 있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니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예, 정말 그 당시 매우 엄하고 무서운 형벌입니다. 요즘 세상의 젊은 사람들한테는 이해 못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간음하는 자를 벌하신다고 성경에 수없이 여러 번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이 아닌 마음의 생각조차도 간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네, 하나님의 말씀에 전신갑주를 입고 이 세상의 악의 영들과 대적하여 승리해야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 시험과 고난, 고난에 빠질 수 있거든요. 또한 말씀과 기도는 병행해야 됩니다. 제가 기도할 때 제 자신을 못 믿어 하나님께 강력한 성령님을 저에게 붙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기도는 될 때까지 계속 꾸준히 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그 마음과 기도를 들으시고 그때에 맞게 이루어 주실 거라 확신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결혼과 남녀 간의 사랑은 결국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준 안에서 짝을 찾고 도를 지키며 혼인 후에 기도와 말씀 위주의 결혼 생활을 유지한다면 정말 편안하고 행복하고 서로의 마음을 채워주는 가정과 연인 생활을 주님이 보장해 주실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오늘 주제 말씀대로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